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분들께서는 담임 목사님을 만나주시기 바랍니다. 수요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순절이 시작됩니다. 주님의 십자가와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경건하게 사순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삼공사공 수련회가 팔 일 오전 열 시부터 있습니다. 삼공사공 세대의 부흥과 신앙의 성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삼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 실버 성경대학이 시작됩니다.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봉사의 자리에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삼월 구일 다음 주일 오후 두 시 비전관 이 층에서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주제로 성경놀이 교실이 진행됩니다. 정기 재직회가 오늘 오후 찬양 예배 후에 있습니다. 교역자 동계 휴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월례를 확인하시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